나의 변함없는 반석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흔들리는 세상에서 나의 삶을 든든히 붙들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지나온 한 해의 모든 시간들을 주님 안에서 지나게 하심도 감사드립니다. 치열하게 살아낸 모든 시간과 땀 흘려 수고했던 모든 일들을 통해 귀한 열매를 얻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목표로 했던 일들이 이루어졌다면 주님께 영광 돌리며 겸손하게 하시고 부족한 결과 앞에서는 핑계대거나 누구를 탓하지 않고 면밀한 자기 성찰을 통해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나의 한 해를 위해 함께하며 애써준 이들의 희생과 헌신을 잊지 않게 하시고 감사의 나눔을 통해 풍성한 위로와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더라도 주님께 온전히 맡기는 믿음의 자세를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소망으로 살아내게 하소서. 아직 회복되지 못한 관계들이 있다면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포기하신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손을 내밀어 잡아주며 깨어진 것들이 온전함에 이르게 하소서. 분주함과 연말의 분위기로 일상을 대하는 마음가짐이나 태도가 흐트러짐이 없게 하시고 주어진 삶을 진실함으로 받아내게 하소서. 나의 지나온 모든 삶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의 고백이 가정과 일터, 삶의 자리 모든 곳에서 풍성히 흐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